안녕하세요. 최미선 목사입니다. 오늘은 위대한 신앙인으로 성경을 읽는 대통령 존 퀸스 아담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미국의 6대 대통령 존 퀸스 아담스는 지금까지 매우 독실한 신앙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는 백악관에 들어온 지 이틀째 되는 날, 그날 밤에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백악관과 앞으로 이곳에서 지내게 될 모든 이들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빕니다. 정직하며 지혜로운 이들만이 이 지붕 아래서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. 특히 그는 누구보다도 성경을 많이 읽고 또 성경을 늘 강조했습니다. 1816년 9월 26일에 그의 일기에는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몇 년 전부터 나는 성경을 1년에 1독씩 통독하고 있다. 아침에 일어나서는 그 첫 시간을 성경 읽기에 바치고 있다. 또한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성경을 읽는 것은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유익한 습관이다. 성경은 지식과 덕에 무한한 금광이다. 성경은 인간 생활의 모든 상황에서 모든 시대에 읽는 모든 사람들의 책이다. 성경은 한 번, 두 번, 세 번 읽고서는 접어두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한두 장씩 정해서 읽어야 할 책이요. 결코 어떤 강압적인 필요에 의해서 의무적으로 읽어서는 안 된다 라고 기록해 두었다고 합니다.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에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이 잘 어떤 뜻인지 깨닫지 못할 때도 있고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도 있죠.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성경을 읽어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깨달으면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삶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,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. 오늘부터 다시 한번 성경 일독을 시작하셔서 말씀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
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. 미국의 대통령이 백악관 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, 실천했던 것 한 가지가 아침에 일어나면 첫 시간 성경을 읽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대한민국의 모든 지도자들도 성경을 귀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늘 아버지 묵상하고 통독하면서 그 말씀대로 통치하고 다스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지도자들이 대한민국 땅에도 아버지 끊임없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. 우리 하늘비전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귀히 여기고 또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통독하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승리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